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아가서 사 장, 아가서 사 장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십일 절까지인가요? 예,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가서 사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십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네 눈으로 한 번 보는 것과 네 목의 구슬 한 꿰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아멘. 아가서 말씀을 요즘 아침마다 묵상을 하고 있는데요. 아가서라고 하는 성경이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을 노래한 성경입니다. 사랑을 노래한다. 남녀의 사랑을 기록한 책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묵상하기가 참 쉽지 않은 책이라고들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 여러분들께서 우리 큐티 교재를 통해서 도움을 받으셔서 이미 아시겠지만 어, 이 아가서는 단순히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우리 성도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의 사랑의 관계로 설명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향해서 나의 신부다 그렇게도 말씀을 하시고요. 성경 곳곳에서 이런 사랑이라고 하는 주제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설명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아가서라고 하는 성경을 읽을 때마다 항상 머릿속에 이 관계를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모든 표현들이 남자와 여자의 사랑을 말하는 것만이 아니라 아, 우리 성도가 하나님을 향하여 가져야 하는 우리 사랑의 마음가짐, 사랑의 고백, 표현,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시면 이 아가서가 주는 또 다른 힘이랄까요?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 장 팔 절에 보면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이제 그런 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가서 일 장부터 이 사 장까지를 쭉 읽어 보면은 이 술람미라고 하는 여인과 솔로몬이라고 하는 두 사람의 만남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두 사람이 서로를 처음 보는 순간 얼마나 깊이 사랑하게 되었는가, 그리고 두 사람의 사랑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하고 깊어지고 성숙해 갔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사 장 이제 초반부에 오면은 드디어 두 사람이 결혼식을 합니다. 솔로몬 왕이 왕이 타던 가마를 보내서 저 레바논 산골짜기에 살고 있었던 이 보잘것없었던 한 여인 술람미 여인을 왕이 타는 가마에다가 태워서 이제 왕궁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정중하게 모셔오지요. 그걸 보고 예루살렘에 있는 많은 여인들이 부러워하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혼식이 이제 끝이 나고 난 다음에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처음으로 내 신부라는 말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그 전까지는 나의 사랑하는 자 이렇게 막연하게 표현을 하다가 여기부터는 내 신부라는 말을 사용을 합니다. 구절에도 보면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라고 말을 합니다. 정식 결혼을 통해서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이 신랑과 신부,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된 것이지요. 술람미 여인은 그 당시 기준으로 보면 그렇게 탁월하거나 뛰어난 여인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스스로를 향해서 항상 나는 이래서 부족하고 나는 이래서 부족하고 심지어 나는 피부도 검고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 보면 술람미 여인은 자기 스스로가 참 보잘것없는 여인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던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 왕을 만나고 솔로몬 왕과의 결혼을 통해서 이제는 왕의 아내가 된 것이지요. 어느 순간 갑자기 술람미 인생의 여인이 완전히 바뀌어 버린 것입니다. 왕으로부터 나의 아내라고 하는 말을 들을 수 있는 여인이 세상에 얼마나 있겠습니까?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는 것도 마찬가지겠지요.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 친밀한 관계 속에 들어가서 실제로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누리고 사는 사람 또한 얼마나 있겠습니까?
저는 이 아가서를 요즘 읽으면서 항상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에는 부부가 많습니다. 이 세상에는 사랑하는 남녀도 많습니다. 사랑했기 때문에 결혼을 하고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고 또 가정을 이루어서 살면서 자식을 낳고 살아가는 이 세상의 부부와 가족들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그 많은 부부, 그 많은 가족들 속에서 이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이 서로에게 주고받는 이와 같은 정도의 사랑의 고백과 진정이 담겨 있는 그런 표현들은 얼마나 나누면서 살 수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저 역시도 어, 사랑해서 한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고 그래서 결혼을 하고 그리고 자녀를 낳아 가정을 이루고 살지만 살다 보면 어느새 우리의 관계 속에 우리가 처음 가졌던 그 사랑의 고백, 감사, 그리고 여운 이런 것들이 어느새 사라져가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뭐 사람이 살다 보면 늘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세월이 지나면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의 농도가 얕아져 가는 것이 어떻게 당연한 것이겠습니까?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가 연약해서 그런 거지요. 저는 가끔 한국의 티비 드라마나 혹은 무슨 프로그램을 볼 때 연세가 지긋하신 부부가 나와서 서로에 대해서 고마워하고 여전히 존중하고 그리고 사랑을 표현하는 모습을 보면 저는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게. 아, 저 나이에 뭐 저렇게 뭐 어떻게 보면은 좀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좀 뭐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들을 대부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저는 그게 참 좋아 보여요. 머리가 희끗하신 어, 아버지께서 그 당신의 아내를 향해서 정중하게 얘기를 하고 말을 함부로 하지 않고, 그리고 아내가 좋아하는 것이라면은 손수 뭔가라도 하나 하려고 하는 그런 어, 어른들의 모습이 저는 참 좋아 보이더라고요. 어떻게 그런 어른들의 사랑을 젊은 남녀의 사랑보다 가볍다, 부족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의 사랑의 고백 속에서 저는 그런 것을 느껴요. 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도 이런 고백을 했을 때가 참 많았는데, 우리가 아내와 남편에 대해서 이렇게 사랑하고 고마워하고 기뻐했던 적들이 참 많았는데, 그냥 생각만 해도 좋고 그냥 한없이 같이 있고 싶었던 그런 세월들이 우리에게도 있었는데, 근데 어느 순간 돌아보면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도 그렇고 남편과 아내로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관계도 그렇고 뭔가 모르게 좀 어, 서먹해진 것 같고 좀 느슨해진 것 같고 감동이 별로 없고, 그런데 그것을 또 당연하게 여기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볼 때가 저는 있더라고요. 저는 이 아가서라고 하는 성경을 묵상하면서 우리 속에 그렇게 잠자고 있었던 혹은 좀 옅어져 가고 있었던 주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이 더 어, 뜨겁게 되살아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묵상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의 고백과 표현이 더 깊어지고 더 뜨거워지고 더 풍성해지면 좋겠다는 고백을 가지고 이 말씀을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월부터 이제 토요일 새벽에도 함께 기도할 수 있게 되었고 주일에도 함께 모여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예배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텅 비어있는 이 공간이 언젠가 다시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소리로, 찬양 소리로, 아이들의 그 웃음소리로 가득 채워지는 날이 속히 오면 좋겠다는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기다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을 다시 불일듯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부로 만나게 하신 우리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에 대한 고마움과 존중과 감사의 마음이 다시금 새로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에 묻어있는 죄를 털어주시고 여러 가지 찌든 영혼의 때를 씻어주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옵소서. 저는 기록, 그렇게 기도하고 싶더라고요. 이 아가서를 읽으면서 좀 그러고 싶은 마음이 좀 많아졌습니다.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원래 살고 있었던 그 척박한 레바논의 골짜기, 표범이 살고 사자가 살았던 그 거친 들판, 그곳에서 내려와서 이제 나와 함께 왕이 사는 왕궁에서 포도주보다 진한 사랑을 서로 나누면서, 포도주는 기쁨의 상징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이 뭔가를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 마시는 음료 아닙니까? 그러나 포도주를 의지하지 않고도 오히려 포도주가 주는 사랑보다 훨씬 진한 사랑을 확인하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저는 우리 성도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그리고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의 삶이 저는 이런 모습으로 좀 더 깊어져 가기를 기원합니다. 포도주보다 진한 사랑으로 하나님을 찾고 포도주보다 진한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서로를 위하여 격려하고 기도하고 함께 손을 맞잡고 포도주보다 귀한 사랑의 고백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아내와 남편을 소중히 여기면서 부모와 자녀들을 감사히 여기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그런 아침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레바논 골짜기에 살고 있었던 시골 여인 술람미를 솔로몬은 당신의 아내로 맞이하여 어여쁘고 어여쁘다고 칭찬하며 찬미의 노래를 지어 부르고 있습니다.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솔로몬은 자신의 마음이 그리고 자신의 모든 감정이 채워지는 것 같은 새로운 기쁨과 새로운 즐거움을 누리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같이 부족하고 연약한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셔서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로 말미암아 즐거움을 기쁨을 이기지 못하겠다고 고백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 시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그 감동과 그 사랑과 그리고 그 기쁨과 그 감사를 다시금 저희들의 심령 속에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여러 가지 핑계들 때문에 우리가 잊어버렸고 놓쳐버렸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과 뜨거운 신앙의 열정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지난 일 년 넘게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하지 못했던 이 하나님의 전이 다시 한번 기도와 찬양의 소리로 가득 채워지는 시간이 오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가지고 있는 그 열정과 뜨거움과 감사의 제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귀한 제단이 되도록 도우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 모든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무엇보다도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열정이 사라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계속해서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